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성공적인 삶이란 주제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출세하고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성공은 그 분야에서 상위 5% 이내라고들 말합니다. 그러면 성공하기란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성공의 개념은 분명히 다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아무리 성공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노하면 성공이 아닌 것이며, 사람들이 실패했다고 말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성공이라고 말씀하시면 그것은 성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성공의 개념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친구들하고 밤이 맞도록 토론했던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목회 성공이라는 단어였습니다. 목회 성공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는가? 그리고 목회 성공을 어떻게 볼 수 있는 것인가? 일반적인 개념 속에서는 큰 교회를 담임한다든지, 아니면 성도들이 수가 많다든지, 재정이 넉넉하다든지, 자, 이런 모습들을 보면 목회 성공했다 그렇게 말을 하고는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이 성공했다고 다 말씀하시겠는가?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었거든요. 그러면 목회 성공의 개념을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는가? 제가 여러 토론 가운데에서 깨달아진 정의는 무엇이냐면, 첫째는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종으로서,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목양지, 도시였던지 농어촌이었던지 선교 오지였던지 하나님이 예비하신 목양지가 있는데 그곳에서, 세 번째는 즐거움으로 사역을 한다면 그것을 목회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는가, 조심스러운 결론을 내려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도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비결이 무엇일까? 첫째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라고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편 37편 4절의 말씀을 보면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 내 마음에 있는 소원을 이루어 주시겠다. 그것처럼 더 멋있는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결국 우리 마음에 있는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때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도 능으로도 아니 되지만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생각할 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며 살아갈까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라고 말씀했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말씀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걸림돌이 되지 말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사람들은 누구든지 이기적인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지만 은혜 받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며 살아가는 이러한 삶의 모습은 다른 사람들에게 꼭 필요로 한 사람, 있어야 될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어디서든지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바로 리더요. 그 사람이 바로 필요한 사람이고 성공적인 사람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성공적인 삶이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며 살아갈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늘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